유엑스링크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정말 잘 클릭하셨고요. 우리 유엑스링크가 한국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된 지 일주일이 넘어가고 있는데 우리 홀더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자, 지금 답답한 심정 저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누구보다 발빠르게 호재 기사 가지고 왔고요. 바로 우리 유엑스링크가 한국 주요 거래소에서 재상장 요청서를 제출하게 되면서 우리나라 거래소에서 재상장할 수 있는 기대감이 훨씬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느 거래소에서 많은 물량을 장악했는지 알아야 우리가 차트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겠죠. 자, 여기 보시면 OKX에서 유엑스링크 물량을 37%가량 가지고 있고요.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OX링크 차트 가지고 왔고요. 여기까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의 거래소에서 마지막 차트 모양입니다. 자, 상장 폐지된 이후에 OKX에서는 새롭게 매집이 들어오면서 거래량을 동반했고요. 저렴하게 물량 다 받아주면서 여기 있는 분들 다 탈출시켜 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돈 쓴 이유 아무런 이유 없는 거 아니겠죠. 바로 엄청난 호재들 때문에 이렇게 한 건데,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 재상장 말고 사용자가 5,400만 명을 달성하는 등 유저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buyback도 진행했습니다. 사실상 해킹 사건 이후 아니라면 이렇게 상장 폐지될 이유가 당연히 없었던 코인이었겠죠. 그리고 해외에서 가장 김치코인 중에서 활발하게 거래가 되어 가고 있었기 때문에 부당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지금 이 구간 강하게 지지하면서 상장 빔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인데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유엑스링크 그래서 다시 우리 업비트에서 볼 수 있는지, 상장빔 노려볼 수 있는 건지, 대체 왜 이럴 거면 상폐까지 시켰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뤄볼 예정이니까요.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으로 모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코인을 투자하는 이유는 바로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내가 팔면 날아간다, 내가 사면 떨어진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 설정과 차트의 흐름을 잘 분석하지 못해서입니다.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에게 코인이라고 보내주신 분께 제가 11월 5일에 그로스톨 코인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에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보유기간 모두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렸고요. 11월 5일이면 바로 여기입니다. 지속적으로 조정이 나왔는데 조정을 멈추고 상승하기 위한 시그널이 나온 바로 도지 모양의 캔들이 나온 날이었죠. 자, 이렇게 강한 펌핑 나오기 직전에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데요. 하루 만에 38.72%라는 상승률 나타내주면서 우리가 손쉽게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쉽게 돈 벌어 가시라 이 말입니다. 카이트라는 종목 제가 11월 4일에 추천드렸고요. 저에게 좋은 종목 추천 부탁드립니다 라고 보내주신 분께 보내드렸습니다. 역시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보유기간 모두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렸고요. 하루 만에 74.80%라는 상승을 나타내주면서 돈 복사 정말 제대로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보유기간이 하루에서 2일밖에 되지 않는데 저는 종배 개념으로 오늘 사서 내일 팔자 이 개념으로 함께 매매하고 있습니다. 저는 절대로 선행매매하고 있지 않고요. 제 계좌에 일주일 이상 가지고 있을 수 없는 그런 개 잡주 코인 그런 거 절대로 추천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오직 저는 좋아요와 구독 하나만 부탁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하루빨리 이렇게 불꽃 슈팅 직전에 있는 코인을 추천 받으셔서 시드도 불려 가시고 다음 대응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네, 제가 11월 3일에 클리어풀이라는 종목 추천해드렸고요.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보유기간까지 모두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습니다. 지속적인 조정이 나온 다음에 조정을 멈추고 꼬리를 말고 올라가려는 시그널 때문에 제가 추천드렸었는데요. 하루 만에 40.41%라는 상승률 나타내주면서 손쉽게 40%라는 돈 복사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볼까요? 네, 제가 11월 10일에 코인이라고 저에게 문자 보내주신 분께 미나라는 종목 추천해드렸고요. 상승의 초입에 있기 때문에 제가 바로 추천드렸더니 하루 만에 43.65%라는 상승 나타내주면서 수익 제대로 챙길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까지도 지속적으로 제대로 가고 있는 코인인데요. 저는 이렇게 추세가 제대로 만들어져서 계속해서 가지고 가도 안전한 코인들, 정말 좋은 코인들 위주로 엄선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최소 30% 이상 급등 나와줄 코인들, 안전한 자리에 있는 것들 위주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아무런 조건 없이 저에게 코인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종목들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남들 이렇게 쉽게 돈 벌어 가실 때 함께 탑승하셔서 수익 챙겨 가시라 이 말입니다. 지금까지 물려있는 종목은 물려있는 대로 냅두고 지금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나셔서 그 종목 대응도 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있을 12월 불장에 심심하지 않도록 우리 시드를 함께 크게 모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기회가 흔치 않기 때문에 이 기회가 있을 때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불장이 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번 불장을 놓치시면 언제 큰 수익 나실 수 있을지 모릅니다. 자, 이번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 저의 손을 잡고 매일매일 시드 모으기 코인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1분만 집중하신다면 우리의 계좌가 드라마틱하게 바뀔 것입니다. 자, 우리 홀더 여러분들은요, 코인 매매에 있어서 어떤 부분들이 제일 답답하셨을까요? 저는요, 차트는 계속해서 공부를 하니까 흐름이 보이고 대응점도 보이지만 문제는 바로 상승이 나와 주어야 하는데 이렇게 하락할 때 제일 답답했습니다. 이러한 하락도 미리 내부자 정보라던가 기사라던가 이런 부분을 잘 알았다면 대응을 더 쉽게 빠르게 할 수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이 정말 아쉬웠는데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지 재단의 정보와 시황 같은 것들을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 모두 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제가 이렇게 운영하는 이유는 저의 채널이 조금 더 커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때문에 운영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9월을 맞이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손실난 계좌들 본전을 찾을 수 있도록 구독자 이벤트로 본전 찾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장중에 소통을 하면서 함께 단타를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더리움 전량 매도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모지 계속 이렇게 클릭해주신 분들 많으시죠? 그리고 바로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매매를 했느냐. 자, 이렇게 저희가 어떤 걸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냈는지 골고루 우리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찌질하게 손실 난 거는 말하지 않는 둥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디테일하게 제가 얼마를 수익을 내고 함께 얼마를 단타했는지 제가 보여주었었죠. 자, 핫했던 종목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토탈 186%라는 상승률을 나타낼 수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렇게 함께 매매를 하셔서 본전을 함께 찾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아, 이 방 너무 들어오고 싶다. 같이 매매는 하지 않더라도 이런 정보 같은 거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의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보내주신다면 제가 무료로 입장하는 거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은데요. 우리 모두 경제적인 자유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좌를 빠른 시일에 퀀텀 점프 시키려면 최근 시장의 트렌드를 잘 파악하셔야 하는데요. 트렌드만 잘 파악하셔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는 뭔가요? 바로 트럼프입니다. 얼마 전에 트럼프 가에서 코인 하나 또 새롭게 출시했죠. 단숨에 7조 원을 벌고 행복해하는 우리의 트럼프입니다. 트럼프라는 이름이 붙어야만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요즘의 코인 시장, 올해 초 트럼프 밈코인 18,000% 상승, 트럼프 밈코인이 성공적으로 출시하자마자 멜라니아 코인까지 출시했죠. 그 결과 24,000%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얼마 전에 월드리버 파이낸셜 상장으로 인해서 트럼프 일가가 7조 원이라는 돈방석 잭팟에 앉았는데요. 가족 사업이라고 비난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트럼프가 언급을 하거나 트럼프 일가가 매수한 코인들 위주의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온도 파이낸스부터 솔라나, 이더리움, 테더 등등 다양한 코인들이 번갈아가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그 속에서 트럼프가 매수한 코인이 없는 구독자 여러분들만 2만 프로는 무슨 5%도 수익 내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서 왜 나는 저런 코인 하나 알지 못하고 정보도 없었는가, 그래서 돈을 못 버는가, 상대적인 박탈감과 소외감을 느끼셨을 분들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구독자 여러분, 트럼프 일가는 계속해서 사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공개를 하고 흔적과 매집을 남겼었습니다. 우리가 그 정보의 양을 흡수하기가 어려웠을 뿐 여기 보시면 진작에 3월부터 트럼프가 지속적으로 매집했던 코인이 하나 있죠. 월드리버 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는요, 8월 말부터 야금야금 올리더니 9월 달에 본격적으로 매집 시작하고 있는 이 트럼프 밈코인, 멜라니아 밈코인 이후에 이을 수익 2만 프로를 기대해 볼 수 있는 트럼프 일가가 새롭게 준비하는 그 밈코인. 여러분, 트럼프는 원래부터 친암호화폐 적이었고 그 아들들 일가도 지금 코인 사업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내용은 우리가 구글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나오는 내용들이고요. 그래서 이 새로운 밈코인이 무엇이냐, 제 구독자인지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아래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발산 직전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 코인 이름이 무엇인지 영상에서 모두 공개하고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자리를 잡아야 하는지까지 디테일하게 알려드렸었는데요. 영상에서 공개하다 보니 여기저기 소문이 퍼져서 우리 소수의 대박도 아니고 수급도 꼬이고 원하는 날 상승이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해주셔서 고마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이 2만 프로의 새 밈코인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2만 프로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다면 아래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직도 2만 프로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이러한 수익률은 가상의 세계가 아니라 현실의 세계입니다. 지금은 누구도 코인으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죠. 이번 불장, 이번 정보 저의 구독자라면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모두에게 기회는 동등하지만 우리가 선택을 하고 안 하고가 졸업과 횡보를 결정하시는 거겠죠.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은 모두가 졸업을 하시길 바라기 때문에 저의 손을 잡고 마지막 발상 직전, 그리고 새롭게 출시할 이 밈코인을 잡으시길 바랍니다.